삼성화재가 힘겹게 대한항공을 꺾었습니다. 삼성화재는 12일 제천체육관에서 열린 2018 코보컵 프로배구대회 대한항공과 B조 조별리그 두 번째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3-2로 승리했는데요. 1, 2세트에서는 삼성화재가 먼저 리드를 가져갔습니다. 쉽게 삼성화재의 승리로 끝날 것 같은 경기였으나 대한항공의 뒷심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결국 승부는 파이널 세트까지 이어졌습니다. 5세트에서 박철우의 백어택, 송희채의 오픈 공격을 묶어 9대7로 앞서 나간 삼성화재는 이어 송희채가 김학민의 백어택을 가로막으면서 대한항공의 추격을 뿌리쳤는데요. 리드를 지킨 삼성화재는 힘겹게 대회 첫 승을 신고했습니다. 한편 우리카드는 JT 썬더스와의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3대0으로 승리하며 대회 2연승을 달렸습니다. 1세트 초반부터 교체 투입된 나경복이 14득점, 리버맨 아가메즈가 22득점으로 활약했는데요. 우리카드는 1세트 14대 15에서 아가메즈의 백어택과 블로킹 연속 득점으로 16대 15로 뒤집은 후 리드를 지켰습니다. 2세트에서는 초반부터 흐름을 휘어잡은 후 3세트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며 셧아웃 승리를 챙겼습니다. 이로써 대회 2승을 기록한 우리카드는 B조 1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